자, 이게 이재용 바겐세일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이재용과 관련돼 있는 삼성그룹 임원들에 대해서도 한꺼번에 바겐세일이 됐고요.
예.
이게 더해지면 어디까지 가냐면 박근혜 최순실까지 바겐세일이 이어집니다.
이게 제일 열받는 게요. 법정 형량이 가장 센 재산 국외도피죄는 전부 무죄. 실제로 승마 지원한 것만 일부 유죄 이렇게 됐거든요. 사실상 다 떨어져 버린 거예요.
우리나라 기업인들, 대기업 재벌들 일가족들한테 큰 희망을 안겨준 그런 판결이죠.
그러니까 명정님의 분노가 이해가 되죠. 같은 판결이죠.
예.
판결 전체를 좀 우리 민정수석께서 소개를 좀 해주세요. 이야기 쉽게.
자, 이게 지금 항소해서 2심으로 올라갔는데요. 2심 재판부는 나중에 따로 얘기하겠지만 간단하게 얘기하면 특검, 검찰 측에서 주장하는 내용과 변호인 측, 이재용 변호인 측에서 주장하는 내용을 다 듣고 결론을 내린 거는 아, 이재용 측 변호인이 얘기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읊었어요.
그렇죠. 딱 그 느낌이었어.
네, 딱 그대로 읊었고요. 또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1심도 열받았거든요. 징역 5년. 이게 말이 돼? 그랬거든요. 원래 검찰이 구형한 거는 구형량이 12년인가 그래요. 그런데 1심에서 5년을 내렸어요. 굉장히 이거 짜게 내려준 거예요. 1심도 열받았는데 2심에 와서 형량이 2년의 집행유예예요. 집행유예 4년. 그 의미가 없어요. 몇 년인지는. 징역 2년형의 집행유예를 내렸다는 거는요. 징역 2년형은요. 이재용이 갖다 바친 뇌물의 액수가 1억 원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네.
몇 천만 원을 줬다는 얘기예요. 대기업 삼성그룹이 대통령한테 몇 천만 원 뇌물 줘서 그걸로 걸린 거예요. 결론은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이게 예상이 됐어요. 징역 5년을 1심에 선고한 이유가 대개의 사람들이 법 전문가들이 집행유예로 꺼내주려고라는 그렇게 인식을 했었단 말이에요.
예.
뭐 징역 한 7년, 뭐 징역 10년 이렇게 나왔으면 그렇게 못 나오거든. 그러니까 전체적인 큰 맥락에서 보면 삼성의 이재용은 나 박근혜한테 권력으로 억압당한 피해자야 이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 전략으로 쭉 갔고, 쌍방 뇌물죄, 한쪽에서는 뇌물을 주고 뭔가 대가를 얻고 한쪽에서는 뇌물을 받고 뭔가 특혜를 주고 뭐 이런 방식으로 가려고 하는 뭐 그런 구조가 전혀 없는 건 사실 아니지만 삼성이 박근혜 정권에게 잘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기업이 망할 정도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삼성과 박근혜 같은 정부의 위치는 동등하다고 봅니다. 서로 간에 주거니 받거니 한 뇌물을 통해서 서로가 윈윈하는, 뭐 윈윈이라는 표현이 적당할지 모르겠지만 그런 느낌도 있고, 그렇긴 하지만 이재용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감경을 받게 되면 한쪽에 박근혜 쪽 전략은 또 어떻게 될 것이냐, 이런 부분에서 봤을 때 결론적으로 공공관계인 경우, 근데 재판부는 이것을 그냥 일방적으로 박근혜한테 당한 피해자 이렇게 몰고 갈 수는 있지만 박근혜 재판도 그대로 남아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박근혜 쪽도 이재용 재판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많은 언론들이 이게 박근혜 쪽이 더 어려워졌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데요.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재판부가 다르기 때문에 박근혜에게 더 유리한 판결이 나올 수도 있는, 저는 그런 상황이라고 봅니다. 1심과 2심이 뒤집히는 거 보면요. 사법부라고 하는 것도 보는 시각이나 어떤 관점에 따라서는 완전히 똑같은 사안을 다르게 해석하고 있잖아요. 박근혜에게 불리한 사건이라고 보진 않아요. 오히려 박근혜에게 유리한 측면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정말 일반인으로서 저는 이해가 안 된 내용이 뇌물로 인정한 금액 자체가 방금 명종님이 몇천만 원이라고 하셨는데 그 말 몇 마리 사주고 하는 데 들어갔던 수십억은 뇌물이 아니고 그 말을 이용함으로써 얻은 이익만 뇌물이라는 거예요. 나 사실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용료만 뇌물로
그렇지.
예.
인정했다는 얘기야.
정유라의 고백 비슷한 것도 있었잖아요. 엄마가 이거 내 거라고 생각하고 써라 했다고.
예.
결국은 이재용 자체는 이런 걸 해서 얻을 수 있는 이익이 수조 원에 가까울 텐데 말 몇 필 정도를 그냥 빌려줬다고 임대한 거야 이게. 이렇게 받아들이면.
그러니까 이번에 2심 판결 근거로 그 말을 바꿔보면 이런 거잖아요. 내가 뭐 공직자라고 치고 내가 누군가한테 100억 원을 뇌물로 받았어요. 그래서 100억 원을 안 쓰고 냅뒀어. 그래서 그 100억 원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이자만 사용했단 말이죠. 그러면 내가 받은 뇌물은 그 이자만 뇌물이라는 뜻인 거예요. 그게 말이 되는 거예요, 그게?
더 쉽게 말씀드릴까요? 자, 삼성 이재용이 이제 앞으로 정모 판사라는 분에게 전용기를 줍니다.
왜 정형식이라고 말을 못해요?
아, 그 부장판사 얘한테, 자, 보세요. 이제 앞으로. 자, 이 정판사, 정형식의 그 부장판사에 놀리면 이재용이 정형식한테 전용 비행기를, 세스나 비행기를 사줘요. 그런데 소유권을 안 줘. 이거 그냥 타고
평생 써. 죽을 때까지.
예, 예,
다녀. 그런데 정형식이 공무상 너무 바빠가지고 제주도 갈 때 한 번 이용했어요. 그러면 사용료 한 1,000만 원. 아이, 그러면 이건 집행유예예요. <laughs> 이렇게 되는 거야. 이 판결의 내용은 핵심은 이겁니다.
예.
이게 말도 안 되는 개짓거리들을 벌이고 있는 거고, 이게 지금 대한민국 사법부가 사실은 이번 판결로 인해서 명확하게 본인들의 정체성을 드러낸 거예요.
그렇지.
자, 대한민국 사법부는요, 유일무이하게 아직까지 적폐 세력의 수사를 받지 않은 곳입니다. 검찰까지도 지금 뒤집어져서 난리이지만 사법부는 전혀 손을 안 타고 있어요. 이번 기회에 잘 됐어요.
우리나라 국가적 불행은 저런 분들이 사법고시 합격 못했다는 거예요. <laughs> 정말 말도 안 되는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차근차근 좀 돌아보자고요. 뭐 흥분만 하실 것이 아니라 어차피 대법원이 좀 남아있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부분에서 이게 이를테면은 욕을 먹더라도 이재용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털어주고 간다는 의지가 적용됐다고 보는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사법부에 삼성 장학생이 있다는 여러 가지 의혹들은 있잖아요.
아, 이건 뭐 팩트죠, 팩트.
아니, 대한민국 사람 누가 없다고 생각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막말로 얘기해서 지금 이재용 판결을 내린 사법부, 현재 사법 2심 재판부는요, 삼성 법률지원팀 서초동 지원이라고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삼성 법률지원팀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왜냐하면 어떻게 변호인이 쓴 변호인의 발언 내용들이 판결 내용에 그대로 반영이 된다는 거는 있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명백하게 유죄라는 것은 본인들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유죄 판결을 내렸어요. 유죄 판결을 내렸는데도 불구하고 그 형량이 어마무시하게 말도 안 되게 적어지면서 집행유예로 풀어줬다는 것은 이거는 완전히 사법부의 의견을 그대로 들어줬다는 거고 검찰의 의견은 하나도 안 듣고 생깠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게 뇌물죄예요. 대한민국에서는요, 아니 인류사에서는요, 뇌물죄라는 거를 입증하기가 제일 힘든 범죄예요. 그래서 뇌물죄는 누가 줬어, 누가 받았어, 정황상 저 사람이 안 받을 수가 없었어 라면 성립이 돼요. 굳이 증거가 필요 없어요. 정형식이가 내린 한명숙 총리가 의자가 뇌물을 받았다고 뇌물죄로 처벌을 했어요.
네.
그때는 그때 당시 보면 검찰의 기소 내용을 100% 받아들였어요. 얘가. 변호인의 논리는 하나도 안 받아들였고요. 이번에는 특검 측의 기소 내용을 하나도 안 받아들였어요. 변호인의 논리만 받아들였어요.
아, 그러면은 변호인과의 어떤 사적 우정을 의심을 해볼 수밖에 없네요. 뭐, 서울대 법대 동기라고 하더라고요.
사적 우정이라고 보기에는 이 정형식이 고등법원 판사에 이게 철학이고 소신이다. 삼성이 없으면 대한민국이 망한다라는 소신을 갖고 있을 거고, 그런데 당신이 잘못 내린 거는 판결을 당신이 이재용 집행유예를 내보내주는 순간 삼성 주가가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아,
삼성 주가가 내려갔다니까 이재용이 풀려나니까.
그 액면분할의 효과라고 설명하는 일부 네티즌도 있습니다. 이재용의 액면분할의 효과가 집행유예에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긴
아, 판결에 영향을 미쳤다.
음,
있는데 그건 뭐 증거로 이야기를 할 수는 없고 잠시 후에 영차독대 이야기하겠습니다. 특검 입장에서는 결정적인 한 방으로 빼도 박도 못하게 증거로 내민 것이 영차독대.
네,
대구 창조경제혁신센터 개소식에서 이재용하고 박근혜가 독대가 있었다. 그래서 부정한 청탁을 대가로 승마 관련 지원을 하기로 했다. 근데 이때 독대 시간이 5분에 불과해서 검찰이 9월 12일 날 한 차례 더 독대한 것이 있다는, 그게 이제 2014년이에요. 있다는 영차 독대설을 제기했었는데 이게 지금 김건훈 그 당시 청와대 비서관의 메모하고요. 안봉근의 기억 이걸로 이제 제시를 했는데 삼성이 적극적인 방어를 한 상황이에요. 전 김건훈 비서관의 메모에 9월 12일 날은 LG, 두산은 10월 15일 날 독대 일정도 적혀 있었는데 LG 총수와는 9월 17일에 만났으며 10월 15일에는 박근혜가 이탈리아 순방 중이었다 이렇게 증거를 제시한 거예요. 그러니까 김건훈의 메모가 잘못됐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 사실은 김건훈의 메모보다도 더 알려진 건 안봉근의 기억이죠.
네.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이재용이 그랬었죠. 이걸 내가 기억 못하면 침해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반발을 했단 말이죠. 근데 이제 명정님 또 하나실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뇌물을 죄를 입증한다는 건 정말 어렵거든.
그러니까 이게 사안 사안마다 특검이나 검찰에서 그 제시했던 공소장에 기입했던 내용들 자체가 한 줄 한 줄에 대해서 사실관계를 증명하는 그 검찰의 의무가 분명히 있지만 재판부에서 봐야 되는 건 기본적인 상황인 거잖아요. 뇌물죄에서. 이재용은 재산 승계라는 어떤 큰 필요성이 있었고 최순실과 박근혜를 비롯한 그 청와대 세력들은 그거를 통해서 자기들이 어떤 특정한 이익을 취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는 거는 누구든지 이해하는 굉장히 단순한 상황인 거잖아요. 근데 그런 전체적인 상황에서 비롯되는 의심, 뇌물이 뇌물이라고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합리적으로 추론할 수 있는 그런 근거들에 대해서는 다 눈 감고 개별적인 그 사건 하나하나를 따져서 뭐 이거는 증거 능력이 충분하다, 부족하다, 안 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 상황 자체를 이거는 무죄라고 판단해버리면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뇌물을 줄 수 있는 기회가 너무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기업들 입장에서는. 이걸 어떻게 책임질 거예요. 그 정형식 판사가.
근데 여기서 보면은 가장 형량이 무거울 수 있는 국외 재산 도피에 대해서 말을 이렇게 어렵게 하면 어떡하냐? 뇌물 공여자인 피고인들이 용역 대금에 의해서 소비하거나 축적하거나 지배 관리했다고 볼 수 없다. 이걸 일반인들이 얼마나 알아먹을까? 이렇게 국민을 기만한다니까요.
조용하네요. 네.
피고인들이 용역 대금에 의해서 소비하거나 축적하거나 지배 관리했다고 볼 수 없다.
그러니까 돈을 받은 사람들이 자기들이 주체적으로 쓰지 않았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은데.
아, 이 부분은 무슨 뜻이냐면 삼성의 논리인데요. 삼성의 논리가 그대로 들어가서 재판부의 논리로 들어간 거예요. 제가 화를 낸 부분도 이 부분입니다, 사실은. 국외재산 도피는 돈을 해외로 보낸 사람 이재용이죠. 이재용이 대장이니까 이재용이 해외로 돈을 보냈는데 이게 이재용이 이익을 보려고 보냈느냐 아니냐의 문제였어요. 그런데 삼성 측의 논리는 이재용이 이것에 대해서 이익을 볼 게 아니다. 삼성은 오로지 주장하는 건 이건 이미 보내버렸으니까 이재용 거가 아니야. 최순실이 뭘 해먹던 이건 이재용하고 상관없어. 이재용은 준 거야. 이 논리였거든요. 근데 재판부가 그대로 따랐어요.
근데 배치되잖아요. 아까 처음에 나왔던 얘기가 또 배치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안에서 재판부 자체도 논리 모순이 벌어지는데 이 뜻입니다. 이거 그대로 그 문맥상을 그대로 풀어드리면요. 뇌물공여자인 피고인들이 이제 삼성그룹 그 임원들하고 이재용입니다. 용역 대금에 의해서 이게 이제 독일로 보냈다는 30몇 억이요. 소비하거나 그 돈을 썼거나 축적하거나 따로 빼서 저금해놨거나 지배관리, 이 돈에서 직접 지배해서 관리했다고 볼 수 없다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돈은 삼성이나 이건희 주머니에서 나갔지만 나가는 순간 삼성과는 인연이 없고 끊어진 돈이기 때문에 삼성 책임 아니야 라고 인정해 준 거예요.
그러면 그 말산 계약을 그 무효로 하는 그 계약서를 다시 썼잖아요.
줬으면 끝났단 얘기야. 네.
그거를 재판부에서 받아들였다는 거네요.
다 받아들였다는 거죠. 자, 보세요.
아.
자, 앞으로 이제 벌어질 일들에 대한 예측입니다.
<laughs> 아.
이명박이 미국 다스법인에게 100억 원을 몰래 출자했어요. 이게 해외 재산 도피 은닉죄가 성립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 논리로 하면. 나 그거 안 썼는데? 이자 안 받았는데? 내가 관리 안 했어? 그러면 끝났다는 얘기예요. 똑같은 얘기가 지금 대한민국 사법부 재판부가 법을 어떻게 해석하는지가 명확하게 드러난 거예요. 첫 번째 뇌물죄는 정황상 측근들이 메모했고 증언을 하면 뇌물죄가 성립이 됩니다. 왜냐하면 공무원이 관계된 거기 때문에 이거는 뇌물죄에 대해서 굉장히 엄하게 처벌을 하는 게 그동안의 전통이었어요. 공무원들이 관여했기 때문에 명확한 100% 증거가 없어도 이건 뇌물죄를 처벌을 해왔습니다. 대한민국에선. 그런데 이거를 명확한 증거를 찾지 못했기 때문에 무죄라고 판단을 내린 거고요. 또 하나는 앞으로 벌어질 모든 일, 과거의 모든 해외 재산 도피 은닉했던 거에 대해서 나 그거 제 준 건데 하면 이제 무죄가 된다는 얘기예요.
판결 내용에 재산 국외 도피 의사 없어 단지 장소가 외국일 뿐이었다.
그렇죠. <laughs> 그거예요. 그래서 삼성 측의 논리였어요. 이건 삼성에서 법조팀이 만들어낸 논리고 이 논리를 그대로 사법부가 받아들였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 사법부가 이재용의 마음속을 들여다본 거네요. 이재용이 그 돈을 그렇게 독일에다 옮겨놓은 건 은닉의 의도가 아니라 그냥 남아도는 돈을 한국에 둘 수도 있고 독일에 둘 수도 있기 때문에 어쩌다 보니 거기가 독일이었더라.
그리고 어쩌다 보니까 그게 최순실과 박근혜와 정유라 쪽으로 갔더라.
네.
절대 의도된 게 아니었다.
네.
그러니까 내가 쓰려고 하는, 내가 이익을 보려고 하는, 또 내가 그거에 대해서 직접 관리하지 않은 돈이야.
그렇게,
그러니 나는 무죄야를 그래 맞아 라고 얘기해 준 거예요.
아니, 그렇게 재판부에서 관심법으로 봐주기 있어요? 마음을 그렇게 들여다볼 수 있나?
근데 이 정형식 판사의 이전 판결 내용들을 보면 조금 이해가 갈 수도 있어요. 2012년 나경원의 장애인 알몸 목욕 인권유린 사건과 그 집안의 친일 행적을 비판한 네티즌에게 300만 원 벌금을 선고했던 사람이고요. 그리고 공직선거법 위반과 업무상 횡령 등의 혐의로 기소된 이재영 새누리당 의원에게 실형을 선고한 원심을 낮춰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 벌금 700만 원을 선고했던 사람이기도 해요. 그리고 최근에는 아디다스 코리아가 서울 세관장하고 관세 등 부과처분 취소소동 항소심에서 1심 판결을 뒤집고 아디다스 코리아의 승소 판결을 내준 적도 있는 사람이에요. 네, 자유선진당 박선영 국회의원을 기억하시는 분들 있으실 거예요.
예, 기억합니다.
네, 이 사람이 정형식 판사의 장모입니다.
정형식 판사의 와이프의 어머니.
네,
그렇게 장모가 더 쉽지, 이 사람아.
아니, 저는 순간적으로 그래서 그게 정형식이랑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이 박선영 의원은 김진태 의원의 사촌 누나입니다.
이거.
김진태 사촌 누나요?
네.
오.
그래서 정형식으로는 처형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런 김진태와의 관계가 있고요. 이 정형식의 와이프의 자매의 남편 중에 하나가 외국인하고 결혼을 했는데 이 사람이 록히드 마틴에 근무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정형식 판사의 처남.
아니죠. 처남이 아니라 처형. 너는 처제의 남편인 거지.
네.
아, 그러면 동선해?
동서지간인 거죠.
네.
네.
근데 여기서 그러면 중요한 문제가 하나 나와요. 최순실과 록히드 마틴 관계.
그러네요. 이 인맥관계가 최순실과 박근혜와 이명박과 이게 연루가 안 돼 있다고 보기가 힘들어지는 상황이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국정농단에 있어서 아직까지 규명이 되진 않았지만 안민석 의원 등이 최순실과 록히드 마틴과의 관계를 설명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예.
요거는 그냥 넘어갈 수가 없는데,
그러면 나중에 정형식이라는 판사가 그 명단에서도 오르락 내리락 거릴 수도 있다는 얘기네요.
네.
그러니까 중요한 길목에 정형식한테 이 사건이 온 거예요.
그러네.
쉽게 뭔가 상황을 풀기는 정말 좋은 소스가 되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 동서지간 중에 또 한 사람이 전 대법관인 민일영 대법관입니다.
네.
대법관이면 범상치는 않은데.
아, 이 듣다 보니까 무섭네요.
박선영, 국회의원 박선영의 남편이 민일영이라는 거죠.
예. 여기에서 록히드 마틴이라는 이름이 등장하니까, 예, 좀 뭔가 그 최순실의 네트워크가 이 정도인가 싶은 그런 느낌이 확 드네요.
무섭죠. 자기들끼리 뭔가 어떤 상황을 이렇게 만들었을 때 이 사람은 나는 판사니까 우리 가족과는 아무 상관없이 판결했어.
예. 예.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까요? 나는 없다고 보는 것이고요. 야, 마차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밤길을 지켜주세요.
<laughs> 느낌이 좀 쎄한 게 이러고 나서 정형식에 대해서 연합뉴스가 사실상 칭송하는 것 같은 보도를 내보내는데 이런 식이에요. 이재용의 집행유예 선고한 정형식 부장판사 4개월간 재판, 야간 재판 없는 효율적 재판 진행, 신설된 재판부 이끌어 차분하고 세밀한 스타일, 사회의 지도층 뇌물 사건 2심 담당. 이 사람은 공정하게 했다 이야기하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이게 그냥 보통 일이 아닌 게요.
예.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말하는 언론사든 사법부든 다 적폐가 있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해왔잖아요. 이 사건은 박근혜랑 연관이 있어요. 그 박근혜 사건과의 간단히 말하면 공범인데 박근혜가 20몇 개의 어떤 혐의가 있지만 그중에 가장 센 게 뇌물이거든요. 재벌들로부터 받은 뇌물 이런 거란 말이에요.
예, 예.
이재용이 풀려난 상태에서 박근혜의 재판을 어떻게 할 건데? 물론 그 부분은 인정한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방식으로, 그러니까 이재용 쪽이 뭐 제3자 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최순실한테 뭔가를 주는 방식으로 해서 그 3자 뇌물 같은 거는 나름대로 인정을 했지만 나중에 이제 박근혜와 이재용, 박근혜와 무슨 다른 그룹들 간의 어떤 이런 관계에서의 큰 뇌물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희석돼 버리는 상태로 박근혜 재판의 결과가 나올 거라고 보면 저는 이재용의 재판에 있어서 이런 결과를 내는 건 박근혜 석방 시도라고 보는 거예요.
예.
박근혜가 뇌물죄에 관해서는 이재용과 비슷한 2년 정도밖에 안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법리상 그래요. 돈 준 놈이 2년 받았는데 돈 받은 2년 더 받으면 안 되잖아요.
삐 자체 피처했어요, 여러분.
예. 어쨌든 이거는 좀 이번 이재용 2심은 아직 대법원 판결이 남았지만 대한민국 국민들이라면 이해할 수 없는 판결을 내린 거고요. 자, 이게 이재용이라는 사람이 삼성이라는 곳이 법인이 자본주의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기업이잖아요. 상장기업, 주식회사란 말입니다. 그런데 이 주식회사가 과연 우리는 이렇게 봐왔어요. 예전까지 제가 하는 말대로 영리를 추구하는 기업이 과연 이익이 되지 않는 곳에 돈을 썼겠느냐. 이걸 기본으로 보거든요. 기업의 운영에서는.
그렇지, 그렇죠.
그래서 기업이 엄한 데 돈을 썼으면 이거는 뇌물 아니면 부정축재, 뭐 횡령, 배임 이쪽으로 봐요. 통상적으로 그렇게 봅니다. 그런데 이번에 삼성이 이재용이 박근혜, 최순실, 정유라한테 쓴 돈들은 횡령도 배임도 뇌물도 아니고 이거는 독립운동 자금을 기부한 거하고 똑같은 효과를 내버린 거예요. 재판부는 그렇게 봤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앞으로 먼 훗날에 정모 씨라고 하는 사람 미국에서 살면서 우리 뭐 옛날 조상이 우리를 이렇게 잘 살게 만들어줬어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비버리 힐스의 대저택을 갖고 있으면서 우리 할아버지가, 우리 증조 할아버지가, 우리 고조 할아버지가 열심히 소신을 굽히지 않고 사회의 지탄을 받아가면서 이러한 그 일을 벌여줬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편하게 살 수 있어. 그리고 수영하고 놀 수도 있긴 하지만 이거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촛불로 인해서 촛불을 들고 사람들이 수많은 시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자라고 하면서 벌떼같이 일어나서 이루어 놓은 이러한 상황들에서 완전히 찬물을 끼얹는, 완전히 역행하는 이런 판결을 내린 거예요.
예.
이 사법부는 그만큼 이제는 역사에 씻을 수 없는 죄를 짓고 있는 겁니다.
예. 정형식 이야기를 조금만 더 하자면 요즘에는 이제 증거 자체를 굉장히 중요시하잖아요. 재판을 할 때 검찰의 주장보다 원칙적으로 이제 사법부를 좀 선진화시키자는 차원에서 여러 가지 중에 증거를 놓고 그 증거만 갖고 법정에서 나오는 이야기와 증거들을 중심으로 하자는 게 지금 사법부의 시대적 흐름이었어요.
예, 예.
수년 전부터.
예.
근데 그 한명숙 총리 이야기 나올 때는 이 사람 정형식이 그걸 뒤집을 때에 이런 거 있잖아요. 1심 법정은 증언, 그러니까 한만호 등의 증언을 통해 가지고 실질적으로 검찰이 했던 말들은 크게 비중을 두지 않은 채로 그걸 판단을 했고, 근데 정형식 자체가 검찰 진술에 무게를 둬서 유죄 판결했던 바로 그런 거거든요. 쉴드용으로 정연주 KBS 사장의 해임 취소 판결을 했던 사람이다. 그러니까 아, 이 사람은 되게 공정하게 할 거야. 아니죠. 그 뒤에 숨어 있는 거. 어차피 그 당시에 해임 취소 판결을 내려도 정연주 사장은 KBS 사장으로 돌아갈 수 없었어요. 그래서 뭐가 더 하나 필요했냐면은 1심 판결 때까지 해임 효력을 정지해달라며 낸 집행정지 신청은 받아들이지 않아서 승소했지만 결국은 복직하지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인 거예요. 지금 정형식 같은 사람들은 대표적인 저는 적폐 판사라고 보는 것이고, 그리고 이건 재판장이고 주심 판사인 강문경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이재용의 변론을 맡았던 송우철, 그러니까 1심 변호사예요. 정형식하고 그 송우철 변호사하고 서울대 법대 동기고, 주심 판사인 강문경하고 부산중앙고 선후배 사이예요. 이렇게 얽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의심하지 않을래 않을 수 없잖아요.
이것도 좀 법적으로 뭐 문제가 돼야 된다고 봅니다. 무슨 뭐 우리나라에서는 학연 지연 같은 게 있으면 배척할 수 있는 그게 정확하게 법으로는 명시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 배심제, 만약에 이게 배심원단 중심으로 내려진 판결이라면 이런 결과가 나올 수가 없죠. 예, 예.
100% 유죄지, 100%. 징역 10년 나왔을 거야, 최소한.
이게 아무리 법적 지식이 없는 사람이 보더라도 신문에 그동안 보도된 내용만 봐도 누가 봐도 명백하게 뇌물인 건데, 이게 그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그 전문가라는 그 법적 지식 자체를 장벽으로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이렇게 눈속임 한다고 해서 속아 넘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너무 짜증나 진짜. 사람을 대놓고 무시하는 거잖아요.
법을 판단하고 평가하는 건 되게 복잡한 구조를 갖고 있어서 재판장이 어떤 의도를 갖고 시작하느냐가 결과에 결정적 영향을 끼쳐요. 이런 식의 어떤 인맥 구성이라든지 원래 지금까지 해왔던 이 사람의 재판 성향으로 보면 속으로 난 이렇게 생각했을 거라 봐요. 삼성과의 관계를 떠나가지고. 에이, 뭐 그 정도를 그렇게 박근혜 대통령이나 이재용 부회장은 그렇게 나쁜 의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야라고 그렇게 생각하면 이거 다 무죄야. 솔직히 말하면.
그러니까 지금 이 2심 재판부에서 내려준 판결은요, 제가 정말 여러 단계에서 화가 나지만 최종적으로 마지막으로 한 가지 화나는 거는요, 뇌물이라는 것을 일부 뇌물을 인정했잖아요. 일부 뇌물을 인정했으면 이 사건이 그냥 사인이 말단 공무원에게 뇌물을 준 사건이 아니고요. 삼성이라는 거대 기업의 실질적인 지배자가 부정한 방법으로 부정한 짓을 하고 있는 대통령이라는 최고 권력기관을 향해서 100원이라도 뇌물을 준 사건이에요. 사용료 100원이든 100만 원이든 10만 원이든 준 거거든요. 그러면 재판부가 정말 원리 원칙대로 예단을 하지 않고, 예단이라고 하는 건 아이 저 사람은 유죄 같아 무죄 같아 미리 판단을 하고 재판을 하는 거예요. 그거는 금지돼 있어요.
내가 보기엔 지금 그게 이게 그래 이게.
예. 그렇죠. 근데 이런 예단을 하지 않고 재판을 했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원리 원칙대로 재판을 하고 증거에 입각해서 증인에 입각해서 공정하게 재판을 했다고 한다면 최소한, 정말 최소한, 마지막 최소한은요, 집행유예를 내리면 안 되는 사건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결정적으로 마지막 한 부분만 더 이야기하고 이 주제는 끝낼게요. 이렇게 결과가 나오면 있잖아요. 예전에 왜 이재용 구속 확정되면 와 하고 반대로 구속이 안 되면 와 하고 했던 뭐 기억들 아시죠? 대표적으로 흔히 말하는 관제 집회 지금까지 해왔던 그분들 입장에서는 희망을 갖게 생긴 거예요. 이제 우리 박근혜 대통령도 곧 석방되겠냐는 희망을 주는 거예요. 그 시그널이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형식 판사가 뭐 정말 불평부당하게 전혀 나는 세상 여론에 신경 안 쓰는 법으로만 판단했다고 할지라도 이 정도 결과가 나오면요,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이럴래 우리가 촛불 들었나 하는 소리 나옵니다. 이재용이 이렇게 석방이 돼버리고 나면은 재벌 개혁 못해요, 이제.
특히 이재용 석방될 때 그 표정, TV로 보신 분도 계실 겁니다.
아, 그 비열하게
웃는 표정.
예.
그 우리는 쪼갠다고 하죠.
그러니까 웃음을 감출 수 없는, 지도 이제 웃으면 안 된다는 걸 알지만 그게 얼굴 근육이 지 마음대로 이렇게 따라주지 않는 그 감출 수 없는 그 터져 나오는 웃음, 미소.
그렇지. 그렇죠.
그게 진짜 이 나라의 정치적 현실인 것 같아요. 지금 적폐 세력들이 지금 그 문재인 대통령이 추진하는 여러 가지 정책들이나 정치권에서 추진하고 있는 적폐 처단 이런 그 여러 가지 추진 사항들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속마음, 너희들이 그래 해봐라, 해봤자 얼마만큼 하겠니? 라고 하는 그런 속마음이 정말 상징적으로 응축되어 있는 것 같았어요. 그 표정이.
제가 지난주에 방송을 하면서 설마 여기까지는 예상을 못했었는데요. 오늘에 와서 보니까 아귀가 맞아요. 어떤 부분이냐면 삼성 주식 50분의 1 분할한 게 이제는 톱니가 딱 맞아요. 무슨 말씀이냐면 그때 제가 방송 말씀을 드릴 때 삼성이 주식을 50분의 1로 분할하기로 했다라고 하면서 끝에 그런 말씀을 드렸거든요. 삼성의 승계 작업이 완료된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는 오늘 이 집행유예 사건을 보니까 이미 보름이나 한 달 전쯤에 삼성 측의 이 집행유예가 내려질 판결 내용이 전달이 된 것 같고요. 전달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주식 분할하는 것도 최종 결정을 하고 이렇게 순서대로 움직인 게 아닌가 싶은 의심도 사실 들어요.
자, 뭐 그거는 확인할 수는 없지만 심증은 간다?
확인할 수는 없지만 의심이 듭니다.
심증은 간다 이런 거고요. 예, 알겠습니다.
예.
근데 뭐 역사라는 게 또 뭐 일사천리로 순리대로만 가나요? 이렇게 또 이제 되돌리는 세력이 있고 또 그걸 또 국민이 이겨내고.
예, 그 조윤선 케이스를 기대해봐야죠.
예. 그러니까요.
이제 대법원 가서 파기환송되면 이재용이 또 어떤 이야기를 꺼낼지.
예. 재명아 좋겠다. 내가 분명히 저번에 몇 달 전에 얘기를 했다고요. 나 같은 사람 만나서 좋은 친구 사귀어서 사회적으로 좀 각성 좀 하면은 좋은 기업가 될 수 있거든요.
그렇죠.
법원에서 나오면서.